2007년 11월 12일 월요일입니다. 나흘째 교회당에서 잠을 자고 일어났습니다. 삼위 하나님이 춥지 않게 해주시고 아침에나 낮에나 일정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가운데 교회당에서 마음껏 활동할 수 있어 좋습니다. 오전에 방언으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지옥 입구가 점점 다가오면서 파란색과 주황색의 검은 마귀들이 새떼처럼 몰려다녔습니다. 점들이 보다 분명하게 보이는데 주황색 불에도 보였습니다. 각종 무기들을 사용하여 공격하며 싸웠습니다. 어느 정도 싸우고 나면 영광의 구름이 덮였습니다. 위에서 빛이 비치면서 무수한 빛 알갱이들이 하늘로 내려왔습니다. 눈을 떠보면 안개와 같이 뿌옇게 내려옴과 함께 떨어지는 빛들이 반짝였습니다. 얼마 후 눈을 감고 있는데 얼굴과 몸체가 흰데 등과 어깨에 검은 망토를 걸친 물체가 나타났습니다. 검은 망토를 입은 것과 슬며시 자꾸 바닥으로 몸을 낮추면서 다가오는 것이 수상했습니다. 그래서 Rainbow ball, white ball을 외치니 사라졌습니다. 식탁에서 점심을 먹기 전에 감은 눈에 왼쪽 부분으로 해서 붉은 불기둥이 보였습니다. 다시 눈을 떴다 감았을 때는 왼쪽 윗부분에 녹색 창이 나타났습니다. 왼쪽으로 자꾸 옮기기에 시선을 옮겼습니다. 색깔이 녹색에서 분홍으로, 분홍에서 진홍색으로, 그리고 아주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색깔이 너무 선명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목양실에 와서 눈을 감았는데 둥근 불이 진홍색을 띠면서 아주 붉게도 변했습니다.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니 기도시에 본 망토를 걸친 물체는 마귀였고 점심 후나 목양실에서 본 창이나 둥근 불은 성령님이 보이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실체에 가까운 마귀를 보여주시는 듯 했습니다. 영안의 진전이었습니다. 밤 예배는 성령님이 찬양을 인도하셨습니다. 찬양을 할 때 예수님이 춤을 추셨다고 둘째가 말했습니다. 설교 본문은 성령님이 나에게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눈을 감고 성령님, 성경 본문 뭐 할까요? 하며 기도하니 본문이 즉각 떠올랐는데 확인하니 맞다고 하셨습니다. 에스겔서였습니다.
장을 놓고 기도하니 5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절을 놓고 기도하니 1절에서 10절까지였습니다. 설교를 할 때 오늘도 예수님이 많은 천사들을 교회당에 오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둘째가 어제보다 더 많이 온 것 같다고 했습니다. 예배 후 예수님이 요플레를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둘째와 마트로 갔습니다. 가는 길에 눈을 감았는데 앞서가시는 예수님의 형체가 빛으로 보였습니다. 앞서 가까운 거리에서 가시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둘째에게 예수님이 보인다고 말하니 아빠는 좋겠다며 좋아했습니다. 내가 아빠 손을 잡고 갈 테니 아빠는 눈 감고 가요 했습니다. 전자마트 근처에서부터 횡단보도를 건너고 다시 좌측으로 횡단보도를 건너서 조금 더 갈 때까지 흰옷과 함께 빛으로 행체를 보이신 예수님을 뒤쫓았습니다. 2007년 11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오전 목양실에서 컴퓨터로 원고들을 살펴보는데 내 머리가 누르는 강한 압력을 느꼈습니다. 눈을 감으니 형체가 불로 보여서 나는 성령님이 나타나셔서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안수하시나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둘째를 통해 물어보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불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는 머리에 안수해 주셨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전에 기도했을 때는 예수님이 불로 나타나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셨다고 둘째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눈을 감으면서부터 구름대 같은 시커먼 마귀들을 공격하면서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기도하니 멀리서 붉은 불기둥이 나타나면서 구름이 나에게로 불어왔습니다. 영광의 구름이 예수님의 입을 통해 나와서 내게로 덮여왔습니다. 예수님이 입으로 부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천국의 전기터널을 갔다 왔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감은 눈으로 볼 때는 둥근 원행 불통로를 통과하는 것 같아서 불터널인가 생각했는데 확인하니 전기터널이었습니다. 꽤 터널이 길었습니다. 지옥 입구가 보여서 집중적으로 격렬하게 마귀들과 싸웠습니다. 무수한 구름대 같은 마귀들이 이리저리 움직였는데 각종 무기들을 동원하여 등에 땀이 나도록 싸웠습니다. 싸우고 난 다음 영광의 구름이 내 주변을 감쌌습니다. 빛 알갱이들이 불꽃놀이를 하듯 내 눈앞에서 움직였습니다.
오후에 기도할 때는 성령님이 둥근 불로 나타나셔서 이리저리 움직이시며 불을 주시는 듯 했습니다. 기도 후 예수님을 따라 둘째와 마트에 갔습니다. 물건을 사고 둘째가 화장실이 급하다고 화장실로 가고 나는 계산대 앞에서 머물렀습니다. 그때 내 머리에 강한 전류가 느껴졌습니다. 예수님이 내 귀에 대시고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들으려고 귀를 세웠지만 음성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침 둘째가 와서 계산을 하고 나가는 길에도 귀에 전류가 느껴져 둘째에게 물으니 예수님이 귀에 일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무슨 일을 하셔? 물으니 예수님이 내 귀를 후비고 계시다고 했습니다. 내 귀에 강한 전류가 흘렸을 때 예수님이 계산하라고 하시는 것 같던데요? 하니 그것이 맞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밤 예배는 성령님이 찬양을 인도하셨습니다. 찬송가를 한 장 부르고 복음성가를 부르게 하셨습니다. 아내가 받게 하셨다가 첫째도 받게 하셨습니다. 성경 본문은 내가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기도하니 로마서 8장이 즉시 떠올랐습니다. 18절에서 28절까지 하라고 하셨습니다. 설교 중에 예수님이 천사들을 많이 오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예배 후 둘째에게 물으니 그 수가 어제보다 더욱 많아 천장까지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아내의 머리에 아픈 부분을 치료해 주라고 하셔서 치료 기도를 해준 후 나에게 글 정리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밤 11시 30분부터 새벽 3시 30분까지 원고를 다시 수정하여 정리했습니다. 잠자리에 드는데 잠을 자려고 눈을 감으면 보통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오늘은 잠을 자려고 해도 감은 눈에 파란 화면과 반짝이는 빛들이 보였습니다. 엄청 시야가 밝아졌고 원근감이 있었습니다. 검은 구름 같은 마귀도 보였습니다. 결국 마귀들과 한판 싸웠습니다. 내 몸까지 덮치는 마귀들과 치열한 싸움이 있었습니다. 싸운 후 환한 큰 빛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신 것 같았습니다. 영광의 빛 구름이 내 주변을 덮었습니다. 눈을 감았다 떴다 하니 천장에서 불이 번쩍번쩍 반영이 되었습니다. 가까운 곳이나 먼 곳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 보호해 주세요. 기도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2007년 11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컴퓨터 글쓰기 작업을 하는 중에 화면 주위에서 흰빛이 몇 번 나타났다가 사라지곤 했습니다. 기도 중에 보는 흰빛이 눈을 뜬 상태에서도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구나 생각했습니다. 오후에 예수님이 도서관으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나와 둘째 막내가 함께 갔습니다. 자유로 볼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나는 신문 코너에서 오늘 뉴스의 흐름을 보고는 어린이 도서관에 갔습니다. 소파에서 눈을 감고 앞쪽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으로 생각되는 빛 기둥이 다가옴과 동시에 하얀 구름이 시야를 가렸습니다. 그러다가 해와 같은 불이 나타났습니다. 원근감이 느껴지고 입체감이 살아났는데 공처럼 붉은 불이 자주색과 진홍색, 보라색으로 약간씩 바뀌면서 돌았습니다. 둥근 불이 돌면서 불꽃이 나오고 이리저리 움직였습니다. 가까이 다가오기도 하고 멀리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빛 기둥과 함께 불로 나타나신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한참을 눈을 감고 보았는데 나중에는 불에서 흰 영광의 구름이 내 쪽으로 뿜어져 나오면서 시야를 가렸습니다. 막내를 통해서 예수님께 제가 방금 불로 보이셨던 분이 누구예요? 여쭈니 알아맞혀봐 하셨습니다. 예수님 아니에요? 맞다고 하셨습니다. 도서관 서고를 이리저리 다니면서 기도하다가 6시 가까이가 되자 예수님이 나가자고 하셨습니다. 해가 이미 지고 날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마트로 가서 시장을 본다고 하셨습니다. 내일이 첫째 수능고사일이라 도시락을 싸가야 하는데 예수님이 도시락 반찬으로 닭고기로 만든 볼처럼 생긴 것과 쇠고기 국거리와 무, 콩나물 등을 사셨습니다. 마트에 있을 때 교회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땡순이가 전화를 했는데 소리가 제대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바꾸어서 통화했는데 땡 집사님이 집에 와 있다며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 말씀드렸더니 알았다고 하시며 파인애플로 만든 하드를 3개 사시고는 가자고 하셨습니다. 집에 와보니 땡 집사님이 추수하여 도정한 쌀 한 가마니를 메고 오신 거였습니다. 예수님께 받으시고 마음껏 축복해 주세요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가 본 것과 현재 영안이 열어가는 이야기를 했더니 도전을 받는 모양이었습니다. 예수님, 나는 왜 안 보여주십니까? 하고 내일 새벽 기도에 떼를 쓸 것이라고 했습니다.
밤 예배 찬양과 말씀은 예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찬양은 아내와 첫째에게 나누어 받으라고 하셨고 성경 본문은 나에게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기도하니 떠오르는 것이 시편이었습니다. 좀 더 기도하다가 시편 50편입니까? 하니 아니라고 하셔서 시편 117편입니까? 맞다고 하시며 117편과 118편을 함께 설교하라고 하셨습니다. 설교 때에 어제보다 더 많은 천사가 왔다고 했습니다. 4층 예배당 천장을 헐고 5층 천장까지 천사들이 찼었다고 했습니다. 예배 때마다 천사들을 많이 보내주심에 감사드렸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둘째의 기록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나와 동생을 천국에 보내주셨습니다. 천국에 갔는데 천국 파티장에 보내주셨습니다. 천국 파티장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혜윤이 누나가 분홍색 드레스를 입고 나에게 안녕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도 안녕 누나 라고 했습니다. 할머니와 땡진이 누나도 있었습니다. 땡진이 누나는 노란색 예쁜 드레스를 입었고 할머니는 연두색 드레스를 입으셨습니다. 케이크도 먹고 포도주도 마셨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